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예, 이 시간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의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로 어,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갔다 와서 복음을 전하고 온 것 때문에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있는 어, 할례자들, 율법주의자들이 베드로를 힐난하게 되었습니다. 왜 율법을 어기며 이방인의 집에 갔다 왔느냐 하는 것이 이제 핵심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베드로가 상세하게 고넬료의 가정에 가게 된 계기와 거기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어, 율법주의자들, 그 성경은 가지고 있고 내용은 잘 알고 있지만은 성령을 받지 못하고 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 그런 율법주의자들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도그마, 그 법 안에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이 종교 생활을 하고 지식적으로 성경을 알고 있는 자들이 이와 같이 율법으로 빠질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중직자들의 자녀와 또 이런 목회자들의 자녀들이 탈선할 확률이 많은 이유가 바로 이런 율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이런 이런 모든 율법주의자들을 깨는 제일 중요한 첩경은 뭐냐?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이 모든 것들을 깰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베드로가 말씀을 전했는지를 하나하나 점검을 해보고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에, 베드로의 가정에 가게 된 계기는 베드, 아, 고넬료가 베드로의 가정에 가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에 베드로가 욥바의 시몬, 피장이 시몬의 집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환상을 보게 되었다는 것부터 이야기하죠.
그리고 고넬료도 고넬료의 집에 가보니까 그가 간증하는 이야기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천사가 자기에게 지시해서 욥바에 있는 시몬을 초청하면 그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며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가르쳐 줄 것이다 하는 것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도가 모든 것들의 출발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기도할 때에 중요한 일들이 진행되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시고 환상을 보게 하시고 사람을 초청하게 하시고 이런 모든 일들의 출발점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위대한 힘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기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 기도하는 거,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하는 정시기도, 두 사람 이상이 하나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거, 또 모든 기도하는 멤버들이 집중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어, 기도하는 거, 그 다음에 무시로 어, 걸어갈 때든지 차를 몰 때든지 화장실에 있든지 잠을 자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기도하면서 움직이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이 기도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으로 하여금 하게 하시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위대한 힘이 기도의 힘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넬료와 가이사에, 가이사랴에 와 있는 백부장 고넬료와 욥바 시몬의 집에 있던 베드로와의 만남은 기도로부터 출발되고 기도할 때에 성령이 각자에게 역사하셔서 만남을 가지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베드로에게 기도하고 환상을 본 후에 바깥에서 누가 문을 두드리는데 나가보니까 고넬료가 보낸 세 명의 부하가 찾아온 것입니다. 내려갈 때에 이미 주의 성령께서 그 사람들을 의심하지 말고 무조건 같이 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강권적으로 베드로에게도 역사하고 고넬료에게도 역사하는 이 일이 사도행전에서 계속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집사 빌립에게, 사마리아 성에서 역사하고 사역하고 있는 이 빌립에게 감동을 주셔서 가사의 황량한 광야길에 빨리 가라. 가니까 에디오피아에서 온 간다게의 내시, 국고를 맡은 내시가 예루살렘까지 예배를 드리고 마차를 타고 다시 에디오피아로 가고 있는 중에 만난 겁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을 하나님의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만나게 하시는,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율법을 이기는 힘이 복음밖에 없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복음은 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나중에 결론 부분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모든 예루살렘에 있는 율법주의자들, 할례를 받은 그들을 격파하고 이기는 힘은 복음의 능력으로부터 나오고 그 복음의 능력이 성령을 역사를 통해서 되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고넬료의 집에 가니까 고넬료의 그 정원에 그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욥바에 있는 피장인 시몬의 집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면 그가 너에게 와서 말씀을 할 때에 너와 내 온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사도행전 십일 장 십사 절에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고넬료의 가정에 베드로를 초청하는 것은 고넬료는 잘 믿고 있지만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은 지금 베드로를 초청해 가지고 강력한 성령의 역사로 구원을 얻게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모든 결국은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의 말씀대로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구원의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상대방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때로는 용서해주고 때로는 이해해주고 그를 위하여 모든 수고를 해야 되고 병을 낫게 하고 치유하는 사역도 영혼의 구원이 목적입니다.
영혼 구원이 되지 않고 몸만 건강하면 결국은 그 사람이 나쁜 길로 빠지죠. 몸 건강한 것 가지고 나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 목적이 무엇인가를 바로 깨닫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계속되는 성령의 역사, 반복되어지고 있는 성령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놀라운 사역을 진행했는데 말씀을 전하고 있는 중에 주의 성령이 처음처럼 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처음은 언제 걸 말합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임하신 성령의 충만한 사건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 장 삼십팔 절에 삼십구 절에 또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 다음에 팔 장에 보면은 집사 빌립이 사역을 할 때에 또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십일 장 지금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고넬료의 가정에 성령이 임하심을 또 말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처럼 이 말은 사도행전 이 장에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임하셨던 성령 충만의 사건이 예루살렘을 강타해서 오순절날 임하셨던 모든 성령, 열다섯 개, 열여섯 개의 나라의 유대인들이 명절날 다 모여있는 가운데 강림하셨던 그 성령이 지금도 고넬료의 가정에도 처음처럼 임했다. 이 말은 모든 오늘날 이천 년 이후에 오늘도 우리가 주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나아가면 그와 같은 성령의 강림하는 사건이 지금도 반복되어 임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카이퍼의 저수지 이론, 또 많은 학자들이 말하는, 뭐 많은 목회자들이 말하고 있는 오순절만 성령이 임했고 지금은 그 저수지에 있는 물을 뽑아먹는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말은 분명히 틀렸다는 것을 사도행전 안에서 우리에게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성령은 동일하게 이천 년 전에 오순절날 임하였던 성령의 강림 사건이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고 깨닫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십육 절에 중요한 말을 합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됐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성령 세례를 받게 된다고 말했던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그 말씀을 기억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잊어버렸던 모든 것들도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말씀도 회복되어지고 기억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와 같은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요엘서에서 말했던 성령의 충만한 사건이 일어날 것인데 너희들이 그때의 성령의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했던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성령 세례가 지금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갔을 때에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기억이 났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은 성령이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유대인들에게 주신 것과 같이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이방인에게도 줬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거역하겠느냐. 십칠 절에. 이야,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할례자들과 율법주의자들이 자기를 힐난하고 왜 이방인의 집에 율법을 어기고 갔느냐라는 따지는 그 말에 우리가 처음 선물을 받았던 것과 동일한 선물을 이방인의 가정에도 주시는 것을 봤다 이거야. 그리고 여섯 명을 데리고 갔는데 할례자들, 유대인들 중에 여섯 명의 할례자들을 데리고 갔는데 그들이 다 내 옆에서 보고 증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을 내가 거역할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팔 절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말을 정리해 줍니다. 모든 이 율법주의자들, 할례주의자들이 첫째는 잠잠해졌다. 입을 딱 다물었다. 그렇게 떠들고 비판하는 모든 것들이 딱 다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 모든 비판하고 판단하는 모든 세력들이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가지고 증거가 일어나 버리면 입을 딱 다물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모든 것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헬라어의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조에가 있고 하나는 비오스가 있습니다. 자, 물고기가 물 안에서 살 때의 생명을 조에라고 합니다. 물 바깥에 육지로 뛰어나와서 펄쩍펄쩍 뛰고 있는 것은 좀 이따가 죽어가는 거죠. 그거는 가생이라고 하는데 거짓 가짜. 살아있는 것 같더만은 실제는 죽어가는 거, 그를 비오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자들은 밥은 육신의 밥은 먹고 직장 다니고 걸어가고 있지만 사실은 죽어간다는 겁니다. 그걸 비오스라 그래요. 진생, 부활하신 주님 안에 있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셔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조에라고 그래요. 조에. 우리는 조에의 삶을 사는 거죠. 그 사람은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사는 삶을 말하고, 비오스의 삶을 사는 가생의 삶은 재미를 따라 살고 enjoy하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선악산에 단풍 구경 갔는데 재미있었다 그러지 기쁨이 넘쳤다고 안 하잖아요. 한강 둔치에서 강 구경하면서 고기 구워 먹었는데 너무 재미있었다고 말하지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쳤다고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비오스와 조에는 삶이 구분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조에의 삶을 사는 것이고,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우리는 비록, 비록 주일날 놀러가지 않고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지라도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잖아요. 그게 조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에 십 장과 십일 장이 연결되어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반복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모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능력은 기도로부터 출발되고 있다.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이 약동하고 있는 것을 사도행전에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 성령의 인도함을 잘 받는 사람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사람이고 가장 모범적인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사도행전 나오는 빌립, 사도행전 나오는 베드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고넬료처럼 여러분들이 매 순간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고 우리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옮겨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위대한 힘이 기도로부터 나온 줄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하여금 하시게 하는 것이 기도의 힘인 줄 믿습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이 기도의 이 놀라운 능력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벙어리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서 낫게 할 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할 수 없었는데 어떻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기도와 금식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고 또 매 순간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처럼 성령의 인도를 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위대한 능력을, 기도의 능력을 소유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